안녕하세요, 몽키TV의 몽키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여기 보이는 킴코 AK550입니다. 바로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앞에 보이는 차량은 2019년식 킴코에서 만든 대만제 스쿠터입니다. 네, 2017년부터 출시가 돼서 현재까지 나오고 있는 550cc 스쿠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브렘보 캘리퍼를 채택을 해서 기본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포크 슬라이더도 튜닝이 된 모습이 보입니다. 반대쪽도 브렘보 캘리퍼를 이렇게 더블로 채택을 해서 기본으로 나온다는 점. 이 캘리퍼 이제 후면 쪽 뒤쪽 캘리퍼를 보면 여기도 이렇게 캘리퍼가 모노로 뒤쪽 캘리퍼가 보이고 여기 swingarm 쪽에 슬라이더가 장착이 된 모습이 보이는데 양쪽 앞쪽과 뒤쪽 전부 다 ABS가 기본 채택이 된 차량이라 보시면 되고, 여기 사이드 브레이크가 캘리퍼와 이 사이드 브레이크가 통합이 되어 있는 입니다. 기본으로 티맥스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지금 제가 타고 다니는 티맥스가 있는데, 티맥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캘리퍼와 사이드 브레이크가 별도로, 이렇게 별도로 별도로 나눠져 있는데, 이쪽 AK550 같은 경우에는 이쪽 리어 브레이크 캘리퍼와 사이드 브레이크가 통합이 되어 있다는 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트고가 현재 785mm입니다. 예. 트렁크 luggage box 용량을 한번 볼게요.
자, 트렁크 용량이 한 이 정도, 예? 이 정도 된다는 거. 뭐 풀 페이스 하나 정도? 티맥스 좀 비슷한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 뒤쪽 부분이 티맥스보다는 용량이 좀 더 크다는 점. 네, 현재 AK550 같은 경우에 2017, 18년식은 신차 출고가가 1190만원으로 형성이 돼서 출고가 됐고요. 지금 19년식 같은 경우에는 1200 초반, 예, 가격이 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현재 이 차량에는 어느 정도 dress up이 되어 있는데 지금 핸들 밸런스형 knuckle guard가 이렇게 보이고, 그 다음에 폴딩, 예, 접이식 AK550 접이식 폴딩 레버가 이렇게 보이는 거, 예, 그리고 뭐 마스터 실린더, 뭐 CNC cap들이나 여기 뭐 사이드 스탠드, 그리고 tandem step, 이런 CNC parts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그 다음에 이제 계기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스마트 키가 채택이 됐고, 여기 이제 전원 버튼을 누르시고 이제 돌려주시면 이렇게 key ignition이 작동이 됩니다. 계기판 시안성도 굉장히 좋은 편인데, 누도 시스템이라 그래서 스마트폰과 이제 페어링, 뭐 문자나 전화, 뭐 카톡, 뭐 요런 것들, 뭐 지도, 보안 기능, 요렇게 스마트폰이랑 어플리케이션을 연동을 해서 뭐 요런 기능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뭐 기름 게이지나 뭐 속도, ABS 등, 그리고 전화, 뭐 핸드폰 거치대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모드 버튼이 있는데, 이 모드 버튼을 누르면 여기 이제 노란 색깔로 변화가 됩니다. 이 노란 색깔로 했을 때 모드는 이제 레인 모드고요. 요 파란 색깔 모드는 스포츠, 뭐 요런 모드라고 보시면 두 가지 모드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 모드는 정차 시에만 적용을 해서 이제 출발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 빨간색 버튼, 요 버튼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열선 그립이 또 기본으로 채택이 돼서 들어가 있다는 점. 그리고 여기 스크린이 있는데, 예, 요 스크린, 자, 스크린은 이 볼트를 푸셔가지고 두 가지 모드로 이제 높낮이 스크린, 윈드 스크린의 각도를 조절을 할 수 있다는 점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AK550 같은 경우엔 이 rear sus가 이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굉장히 이렇게 수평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 요것도 좀 독특하게 요런 각도로 쇼바가 그 다음에 이제 AK550의 순정 배기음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돼 있다는 점.
예, key ignition을 치고, 네, AK550의 순정 배기음을 담아봤고요. AK550 같은 경우에는 앞쪽 프론트 라이트와 이 지금 시그널 램프, 그 다음에 뒤쪽에 테일 자체가 전부 다 LED로 이제 채택을 해서 나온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까지 AK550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이 AK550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어떤 거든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몽키TV의 몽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